누나가 아니었으면 전 한식을 아마 먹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누나가 있어서 한식을 안 먹었고 이번에 깔끔하게 베트남 음식만 먹고 갈 것 같습니다.
응. 어. 그래. 어, 와, 이탈리아, 나, 와. 와, 저런 파스타 한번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?
이거요?
어.
먹을까 오늘? 점심에?
괜찮아? 우리 막 오버되는 거 아니야?
응. 오바 되지 않아.
<laughs> 아니, 저거 치즈, 햄, 스파게티.
오바 돼봤자야.
근데 오픈을 저녁에 하나 봐. 아니, 이제 사람 있는데?
아! 이거 한 개 27,000원.
와.
다음에 오는 걸로. 아까 29만 동, 30만 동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거의 60만 동이야. 그럼 누나 마사지 2번 받는 거. 여러분 잠깐의 유혹이 있었지만 유혹을 이겨냈습니다. 지금 우리 카페 투어 한 7번 할 수 있는. 여러분 유혹을 이겨냈습니다. 여러분.
또 이런 데서 밥 먹어야 되는 거야?
누나 이런 데라뇨.
어디, 여기?
아니, 그러니까 여기도 좋지. 아니 그러니까 예, 아무튼.
알겠어, 알겠어.